다리 못 들어가? 너무 한 곳에 있으면 들어가기 힘들어. 아까 열었어?
네, 열려있어.
벙커 하나 있어 일단 근데.
큰타 있어? 큰타? 큰타 있어?
하나 있을 거야.
큰타에 캠 없어. 큰타에 캠 없어.
들어왔다. 이거 클래시 좀 클래시 좀.
이거 짜리고. 칼샷 칼샷 칼샷.
큰 창인가? 큰 창, 큰 창.
아이방 하나 아이방 하나 아이방 하나.
야, 흰개 내려갔다.
어.
야, 흰개, 흰개.
아이방 하나 있어.
짤짤짤. 흰개 흰개짜리 흰개짜리 흰개짜리야.
어, 다운, 나 다운.
이거 살리고 해도 돼. 삼 대 일.
라스트야, 라스트. 한 명.
흰개 걸치는 거 조심.
흰개 볼 테니까 살, 아, 내가, 내가 살릴게 살릴게.
이거 이 새끼 집에 없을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흰개 올라왔다. 나이스.
와우, 야. 내가 변수 만들어야겠다. 어, 술, 총알이 없네.
기동캠 깨졌어?
기둥 깨워 깨졌어 깨졌어. 박자마자 깨지네. 여기야 조심. 나이스. 너무 무서우니까 왜 와서 죽어주냐? <laughs>
오호.
그때 깨졌고. 컷.
짤짤 설짜 설짜 설짜.
짤. 나이스. 이 대 이.
됐어 됐어. 깨말해 깨말해. 이게 떨어졌을 것 같은데 바닥에. 맞네. 어디 가냐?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강아지들 언제 들어왔냐?
딱 간다. 살아주면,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살한다. 살한다.
아, 짝방 짝방.
살중.
미랄자.
야, 뒤에 있잖아.
펄스, 펄스, 펄스.
야, 김복도 조심. 김복도. 우리 쏜다.
가이드 짤.
네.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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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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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
뺄 수 있어? 그러니까 버티기만 해도 돼. 지하로 오는 거 볼 수 있냐 우리 드론 좀?
지하야 지하야 지하 지하.
아 저기.
원개 올라오는 거 알 수 있어.
그
나이스.
저기 냉장고랑 핑 하나. 냉장고랑 핑 하나.
냉장고랑
기다려봐. 밑에 좀만 기다려봐.
시네치 않아, 시네치 않아.
나 서재야.
냉장고랑 스위치 하나씩.
요시 쪽에 있거든.
하나 더.
이발.
아까 세탁실 상낙가 아니야?
흰, 흰계단 아니야 흰계단 아니야?
이게 나.
하나 필.
세탁실 세탁실.
딱 못 들었다.
필이 될 뻔.
살려줘 살려주자.
아, 기둥.
헐 쪽. 솔로 쪽이다 솔로 쪽. 하나 필. 나이스.
와우.
해봐.
방패부터 빼 파이프.
나.
에이디에스 두 개 다 뺐어. 두 개 다 뺐어. 깨봐 이거.
철사 놓게 철사 철사 보기야.
세 개야.
롱샷. 하나 더 올라왔다, 뭐지?
개피야 저거. 짤짤짤짤짤. 방패 짤.
아, 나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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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복도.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나와부터. 어.
야 힘 뺀 힘 뺀 오른쪽. 아니 이걸 지르네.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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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짤, 짤, 짤.
짤짤짤짤짤.
나 설레도 돼? 설할게.
어 해해해.
어, 서려봐, 서려봐.
위에 조심하고 에코 있을 거야.
에코일 수도 있다.
에코 한 명 질러 한 명 질러.
에코일 수도 있다.
에코 찾아.
질러봐. 에코일 수도 있어.
어 잡았어.
막았고.
나이스.
오, 나이스.
오케이. 지금 하나 깎게 그냥 문에.
아 나이스.
몇 시짜리고? 원개 올라왔거네.
어.
야, 야, 얘를 원상하자, 원상하자.
원개 푸시하려 한다. 깠 깠어. 원개 깠 깠어.
어.
십 깠어 깠어.
어 지르는 나 보고 있어.
사이트 깠다. 나 여기 사이트 들어간다 그냥.
원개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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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 사이트 들어간다.
데스크 지르겠다 이거 데스크 지르겠다 데스크 지르겠다.
삼거리 하나, 삼거리 하나, 삼거리 하나. 어.
부태야 내가 입고 봐줄게 입고 봐줄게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하다, 하다, 하다. 데스크, 데스크, 데스크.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백 안 넣어도 돼.
미안.
아 그래?
오른쪽 바로 열어봐.
에디스.
오른쪽 바로 열어봐.
일단 일 층 빠져보자.
하긴.
화장실 강화 안 돼 있다. 방탄금 정면에 있고.
이렇게 나쁘다.
탑 하나. 탑 하나. 화장실 배웠는데? 야, 하나 부상이다.
하긴.
밴딧.
따볼까?
그거.
어, 엄마 피킹, 엄마 피킹.
짤짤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서버, 서버.
서버 서버 하나 사이트 쪽이라 했다.
병참, 병참 하나, 병참 하나.
나 화장실 들어왔다. 나 화장실 들어왔다.
병참 하나.
성준아 캠 봐라.
어떻게 거기 설 안 되나?
성준아 캠 봐 캠.
아.
에.
탑, 탑, 탑짤, 탑짤, 탑짤.
파이터 파이터.
병참 하나 있다, 병참, 병참.
밖에 밖에. 괜찮아.
야, 아빠, 야, 중계 하나, 중계 하나, 중계 하나.
일 층에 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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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게.
야, 화면 뽑고 있어. 나이스.
아니야 라운지 먼저 가야 돼.
아, 밴드죠, 밴드죠.
나이스.
몇 자리야?
병 열어 병 열어.
동계 올라왔거든? 아, 동계, 동계 내려온다.
나 나 근데 나 없어. 그랬어.
야 우리 병 못 열어.
동계 내려온다. 트위치 동계 하나 내려온다.
자, 자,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트위치 올라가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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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포.
야, 현금하네, 현금하네.
짤짤짤짤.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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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나 차고.
야, 이 새끼 어디 갔어? 일로 와. 야.
잡았어.
우리 잡. 아, 오케이, 나이스.
이렇게 민다고? <laughs> 이걸 이렇게 민다고?
근데 가볼래? 아이.
진짜 기, 기, 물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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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래, 내가 드론이 할게.
친다, 친다, 친다.
헐. 어.
준비되면 말해, 준비되면 말해.
잠시만 잠시만. 나 나 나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야.
피버클, 피버클이고 여기 옐로핑에서 캠 보고 있어.
친다.
그 크리스탈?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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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푸시, 푸시.
아, 저게 나야?
우리 월샷 개쳐봤는데?
왜 막았어? 마이캠 있어.
짤, 짤, 짤. 넘은 거 짤. 넘은 거 짤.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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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어 디디디디디디디디.
안 돼, 드론 안 돼, 드론 안 돼.
나 이긴 뭐야 이거? 이거 다 아니야?
그냥
여기서 일로 올라가서 이렇게. 어 뭐야 막혔나?
아, 아,
아, 맞긴 해.
뻗창 나온 거지.
<laughs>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나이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칼리가 가야 돼. 여기 올라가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씨 모르겠다.
아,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아니 이거 위에 올라가도 똑같지 않을까? 아닌가?
안 버려, 안 버려서 언제 죽었어 근데.
어 됐다 됐다. 각 보였다 각 보였다 각 보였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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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권, 권총 들고 해볼래 권총.
야, 이거 글라즈 연막, 이거 연막 준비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몽타 없나? 어, 있다 있다 있다.
까줘?
마이킹 여기 있는데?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마이크 어디? 어이구 좆됐다.
<laughs> 이거 설치
할 수 있.
아니 깔 수 있어?
향가 향가 향가.
어 에이 모르겠다.
가 가 가 연가?
go go go.
나 여기 창 볼게.
이거 짤.
나 여기 창 볼게.
어 마이크 안에 있다.
뭐야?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야 이미 이겼어.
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야, 설치 설치 냅둬도 돼.
무조건 이겼다.
설치하라 해. 해제하라 해 해제하라 해. 야 근데 글라즈도 여기 올라와야 되는 거야.
다운.
해제하는 것만 들어. 해제하는 것만 들어줘. 해제하는 거.
무조건 보인다.
아 그래.
인게짤.
맨 오른쪽 붙어도 그냥 발가락 다 보임. 이제 야스님 그냥 죽어보시라.
One Op four remaining.
<laughs> 그냥 죽어보시래죠.
<laughs> 해체각 나오면 제제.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대포할까요?
음, 댓글에 가도 돼.
가자. 뭐야?
어?
발키리.
에헤이 바로 들어가야지.
라스트 라스트
발키리 발키리 짤.
아, 댓글에 들어가지 마봐.
얘가
근데?
아이.
트레이드 전략.
이제 들어가지고 아 지랄 아이고 빠빠빠빠빠 이 새끼 핵이야 아이고 빠빠빠빠빠
뭐지, 주방 안에 있어, 주방.
핵이야
Op four last op.
아, 주방.
The
라스트 주방.
진짜.
defuser is now secured.
오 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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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큰차 큰차
넘어다 넘어다 넘어다.
준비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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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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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오
빨리 안 돼.
필 필 필 필 필 필
Op four eliminated.
비자 들어왔대.
에 에 에
건설편 하나 있다.
Op four located a bomb. Protect it.
B 발견.
형래패 형래패.
<clears throat> 트위치 어디 들어왔는데? 햇바닥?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올라온 거야, 혓바닥?
아 위에 있어 위에 있어. 데스크로 드론 프로젝트로
사이트 들어온 거?
위치 사기래.
드론 들어갔어.
혓바닥 넘은 거 봐줄게.
일 층, 일 층, 일 층.
아, 짜리 비자 계속.
원형 없다 원형 없어. 원형으로 트위치 내려갔다.
혓바닥 올라온 거 같은데? 비자 하나, 비자 하나.
원형 하나 일 층 프로젝트 된다 H R에서.
일 층.
올라온 거 짤.
회의실 해치째.
지금 깨짐. 원형 위 하나랑 아래 하나, 옥상 하나랑 아래 하나다. 원형. 옥상 뺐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옥상 위에 계신, 아직 계신.
이렇게 나가고.
영레플 영레플. 어, 사계 일 점 오 레플.
화장실인가 사 개 같은데? 화장실 아니면 사 개야.
내 다운이고.
아, 조준에서 잡아봤는데, 씨.
자기 옥상?
사 개 피킹하고 화장실 뛰어나갈 사람.
아니, 그래, 그래.
사 개, 우기야 피킹해. 우기야 나가고. 나가고. 나가버려!
야, 옥상, 내가 되는.
아니, 나, 나가?
<laughs> 옥상 갔어, 옥상 갔어.
뭐, 또 쌍산 레플.
아니, 뭐야.
아, 아닌데?
아, 아니, 사 개야.
어, 화장실
들어가, 사기, 사기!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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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사게, 사게, 사게.
아니! 이렇게 보이나? 앞에 붙은 거 아니야? 자기 내려가 있. 내려가야 돼.
돌아가는 거 봐줄게.
조피아야? 아, 진짜 존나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애시야, 애시야.
오, 왜 화장실? 오, 왜 씨발.
이거만 보이지.
오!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오, 죽을 뻔했는데?
Four eliminated.
큰일 날 뻔했구만.
흥미진진했다. 흥미진진했다.